지금 코로나 상황이 심해져갖고 인터넷 쇼핑을 합니다. 세상 참 편리해요.
은아티비.
안녕, 나는 소피아. 보다시피 쇼핑을 하러 왔지. 훗! 오늘은 쇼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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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핑.
찡긋.
이 상태로 여기다가 네이버페이를 쳐줍니다. 네이버페이에 들어가면은 10만원 있죠? 사실 덤으로 917원이 있습니다. 저번에 남았던 거예요. 받은 선물이 2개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받기에서 이만큼 주셨는데 이만큼도 더 주셔갖고 10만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옷이나 이런 거 더운데 살짝 여름옷이 제가 커졌잖아요? 커진 거예요. 커졌지만 커지지 않은 슬픔. 아무튼 그렇다고 옷을 사라고 주셨어요.
찡긋.
초등 여아 티셔츠 쇼핑 쇼핑. 우와, 오, 이거 이쁘다. 이 친구가 이쁘구만. 이 친구가 마음에 드네. 스마일 말고, 오, 후드티롱. 아, 이거 괜찮은 것 같고, 또 보자. 이거 편해 보인다. 데이지티. 디자인을 후드롱. 그래서 색상은 보라. 사이즈는 보고 와야겠다. 어딨지? 여기 있다. 5호 102cm까지고 몸무게는 15니까 일단은 15호. 30에서 40, 키는 134에서 146. 이거야, 바로. 15호. 이거는 15. 뭘 이리 비싸? 11,200원인데 어떻게 사이즈 정해갖고 19,200원이 되냐고. 그래도 좋으니까 이쁘니까 사지. 훗. 데이지티였나? 잘못 눌렀다. 데이지티 맞나? 보고 와야겠다. 데이지티 맞네. 색상도 정해야 되니까 보자.
아, 사이즈부터 할 뻔했어. 너무 보라만 하면 그런데 민트는 안 예쁘니까 아이스를 사자. 아이스티. 아이스티가 몇 번이? 26번. 마지막 번호. <laughs> 아이스티 색상은 분홍 색깔. 아, 사이즈 먼저 눌러 자꾸. 핑크 15호. 1,600원. 이거는. 장바구니. 장바구니 상품을 담았습니다. 장바구니로 이동하시겠습니까? 확인. 오, 담기는구나.
찡긋.
아니, 보셨어요? 이거 이쁘긴 했다. 이거 뭐야? 초등학교 고학년 빅사이즈 반팔티 무지 티셔츠 여자 주니어 쇼핑몰. 오, 이거 좋다. <laughs> 일단은 아까랑 똑같고 여기 성별만 여아용이고 연령은 7세 이상 이것뿐이고요. 145, 키는 135에서 145, 몸무게는 30에서 37, 140% 확정됐네요, 전. 우와, 예쁘다, 이거. 이렇게 입으면 예쁠 것 같다, 이걸. 이건 샌드트임티. 뭐, 이렇게, 오, 이거 이쁘다. 이렇게 입으니까. 나는 옷을 못 입어서 이거 사면 안 될 것 같은데? 이쁘다. 이거 무슨 티냐? 이름이 뭐냐? 모니카티. 모니카티. 1번이랑 모니카티. 상품명, 사이즈, 이거. <gasps> 오, 내가 140호여서 다행인 줄. 샌드트임 피치 색깔이 140호밖에 안 남고 나머지 다 풍선이었는데 내가 140호였어. <laughs> 지금 140호여서 다행이라고 생각된 게 지금이 처음임. 사이즈는 140. 이번엔 다 괜찮네. 다 있고요. 장바구니.
오, 두 개 담았어요. 71,100원. 아, 바지 한 개만 담고 하자. 잠깐만. 여기 한 개를 뺄까? 너무 비싼데? 너무 많이 담은 것 같은데? 아이스티를 빼자. 응. 바지를 고를까? 가격이 안 되면 아이스티를 빼자.
찡긋.
내가 입으면 안 예쁠 것 같은 그런... 아니, 이렇게 모델이 입었을 때 예쁜데 막 내가 입으면 이상하다? 뭐가 이상한데? 하는 건 다 얼굴 때문이야. 원래 그렇댔어. 훌쩍. 중청. 중청. 컬러. 진청은 뭐지? 진청이랑 중청이랑 뭐가 다르지? 얘는 중청, 얘는 진청. 뭐가 다른 거지? 뭐가 다르지? 뭐가 다르지? 뭐가 다르지? <laughs> 모르겠는데? 사이즈는 또 찾아야 돼. 맨 밑에 있나? 얘는? 오, 여기 있다. 17호. 18,000. 컬러를 얘는 중청으로 했으니까 진청한 다음에 이걸 하면은 장뻥으로 해봐. 어머? 왜 이렇게, 아, 깜짝아. 이러면은, 오! 오! 헉! 잠깐만. 잠깐만. 내가 고른 게 이번 반바지는 배송비가 무료였잖아. 그래서 96,100원. 근데 색건 중은 하기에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찡긋.
원래는 근데 엄마랑 나가서 이거 살까 이거 살까 하고 탈의도 해보고 안 맞으면 바꾸고 딴 걸로 해보는데 지금 코로나 상황이 심해져갖고 인터넷 쇼핑을 합니다. 세상 참 편리해요.
아무튼 이렇게 보유한 거보다 사용할 게 더 적으니까 할 수 있죠? 그 상태로 쭉 내려간 다음에 결제하기 눌러! 비밀번호 이렇게 눌러주고 그렇게 1분이 지났다.
찡긋.
10만원 가까이 결제했어요. 지금 결제한 게 96,100원. 100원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아무튼 그만큼 결제했고요. 남은 건 또 나중에 사고 싶은 게 있을 때 쓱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띡띡띡띡 띡띡 이런 식으로 해갖고 결제를 하고 원하는 장난감을 갖고 놀면 되겠죠? 나중에 옷이 오면은 언박싱도 해보겠습니다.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